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단순한 옛 이야기가 아니라 인류 역사의 흐름을 바꾸고 수많은 사람의 삶에 깊은 울림을 준 한 가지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누구이기에 내가 순종해야 하는가? 이 질문은 수천 년 전 막강한 권력을 가졌던 이집트의 왕 파라오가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던졌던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과 저를 위해 기도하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닿아 삶의 어두운 길목에서 따스한 등불이 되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만약 이 여정에 함께하며 더 깊은 진리를 발견하고 싶으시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동참은 하나님의 빛을 더 널리 퍼뜨리는 귀한 도구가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자, 다시 파라오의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와 신념이 있습니다. 파라오는 묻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들의 신, 당신들의 믿음이 특별한 이유가 무엇인가? 왜 내가 나의 신들을 버리고 당신들의 신을 따라야 하는가? 이 근원적인 질문에 대한 가장 완벽한 대답은 아마도 성경 출애굽기에 기록된 유월절 사건 안에 담겨 있을 것입니다. 유월절은 유대교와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심에 있는 사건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유월절 식사는 그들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핵심이며, 기독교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롭게 제정하신 성찬식, 즉 주님의 만찬의 뿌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신앙의 가장 깊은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바로 무력한 희생 제물, 어린 양의 피 흘리는 죽음입니다. 세상의 어떤 종교도 그 중심에 이런 비극적이고 연약한 이미지를 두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이 어린 양의 죽음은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기나긴 여행을 떠나려 합니다. 우리는 먼저 유월절 밤에 있었던 어린 양의 희생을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배경이 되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장대한 어린 양의 이야기를 따라가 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례 요한이 외쳤던 것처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어린 양의 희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듭하여 모세를 통해 파라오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끔찍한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파라오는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거절했고 이집트 땅에는 여러 재앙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재앙이 예고됩니다. 출애굽기 12장 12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밤에 내가 이집트 땅을 두루 다니며 모든 처음 난 것을 치리라. 성경의 다른 구절에서는 이 마지막 심판을 행하는 존재를 멸망시키는 자, 즉 파괴의 천사로 묘사합니다. 이는 단순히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그 밤, 그 장소에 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치 역사의 시간을 뛰어넘어 최후의 심판날이 하룻밤 동안 이집트 땅에 미리 찾아온 것과 같았습니다. 우주에서 가장 강력하고 거스를 수 없으며 피할 수 없는 힘이 온 땅을 휩쓸고 지나가는 것입니다. 당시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이집트의 군대도 파라오의 권력도 이 거대한 힘 앞에서는 뜨거운 버터에 칼날이 스치듯 무력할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대적인 심판의 힘 앞에서 너희를 보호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뿐이라고. 그것은 바로 어린 양이었습니다. 어떻게 세상에서 가장 연약하고 온순한 짐승인 어린 양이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파괴의 힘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다는 말일까요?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너희가 머무는 집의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 그리고 그 피가 발린 집은 멸망시키는 자가 넘어갈 것, 즉 Passover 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월절의 시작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야기는 다소 혼란스럽거나 심지어 불쾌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피의 제사라는 개념이 낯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경 전체를 아우르는 더 큰 그림, 바로 어린 양의 이야기라는 장대한 서사 속에서 바라보아야 합니다. 두 번째, 어린 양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에는 여러 장이 있습니다. 제1장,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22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가 사랑하는 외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하십니다. 현대인의 관점에서 이는 끔찍하고 비상식적인 명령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당시의 문화적 배경을 이해하면 아브라함의 고뇌가 다른 차원의 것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개인은 가족 공동체의 일부였습니다. 개인의 성공보다 가문의 번영이 중요했고 한 사람의 수치는 곧 가족 전체의 수치였습니다. 특히 장자는 가문의 모든 희망과 미래를 상징하는 존재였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나보다는 우리라는 공동체 의식이 더 익숙하기에 어쩌면 이 고대의 사고방식이 현대 서구인들보다 더 가깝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문화 속에서 모세의 율법은 반복해서 말합니다. 모든 처음 난 것은 내 것이다. 이는 모든 가문, 모든 인류가 하나님 앞에 죄의 빚을 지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메시지였습니다. 우리의 모든 희망을 상징하는 장자의 생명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은 우리의 죄 때문에 마땅히 심판받아야 할 운명임을 의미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괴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 빚을 거두어 가시는 것이라 이해했습니다. 그의 고통은 어떻게 하나님이 이토록 잔인하실 수 있는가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의 마음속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어떻게 당신은 공의를 행하시면서 동시에 은혜를 베푸실 수 있습니까? 이 아들을 통해 온 세상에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이 어떻게 양립할 수 있는지 고뇌했던 것입니다. 모리아 산을 오르던 길, 이야기의 절정에서 아들 이삭이 묻습니다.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은 아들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대답합니다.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그의 대답 속에는 간절한 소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내 죄 때문에 내 사랑하는 아들이 죽지 않기를, 하나님께서 대신할 어린 양을 예비해 주시기를. 그리고 마지막 순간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손을 멈추시고 수풀에 뿔이 걸린 숫양을 예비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삭의 질문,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라는 질문은 여전히 역사 속에 메아리치고 있었습니다. 제2장 모세와 유월절 이야기입니다. 수백 년이 지나 하나님은 다시 한번 장자의 생명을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그 해답으로 어린 양을 제시하십니다.
유월절 사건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 놀라운 영적 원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는 영적 평등주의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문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이는 멸망의 심판이 이집트인들만을 향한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억압받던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참된 백성이라 할지라도 어린 양의 피 아래 보호받지 않으면 그들 역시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종, 혈통, 종교, 도덕적 행위 그 어떤 것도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나 이집트인이나 모두 죄인이며 오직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영적 대속의 원리입니다. 그날 밤 이집트의 모든 집에는 죽은 아들이 있거나 혹은 죽은 어린 양이 있었습니다. 둘 중 하나였습니다. 어린 양이 장자를 대신하여 죽은 것입니다. 어린 양이 장자가 받아야 할 심판을 대신 받은 것입니다. 모든 히브리 가정의 장자들은 식탁 위에 놓인 어린 양을 보며 생각했을 것입니다. 저 양이 죽었기에 내가 살아있다. 이 대속의 개념은 개인의 책임을 중시하는 현대인에게는 낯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문화 속에 깊이 뿌리내린 공동체 의식을 생각해 본다면 누군가가 가족을 위해, 공동체를 위해 희생하는 것의 가치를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원리가 우주적 차원으로 확장된 것이 유월절의 어린 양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구원은 아직 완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정치적 해방을 얻었지만 여전히 죄의 굴레 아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더 깊은 구원, 더 완전한 어린 양이 필요했습니다. 제3장 예수 그리스도와 최후의 만찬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역사의 절정, 어린 양 이야기의 마지막 장이 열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하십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두 가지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첫 번째 충격, 식사를 주관하는 아버지가 빵을 떼며 말해야 할 전통적인 대사, 이것은 우리 조상들이 고난 속에서 먹었던 고통의 떡입니다. 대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내 몸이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고난이, 자신의 희생이 인류에게 궁극적인 자유를 가져다 줄 것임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충격은 더욱 놀랍습니다. 유월절 식탁에는 반드시 있어야 할 세 가지, 무교병과 포도주, 그리고 어린 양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 식탁 위에는 어린 양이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의아했을 것입니다. 왜 어린 양이 없을까? 식탁 위에 어린 양이 없었던 이유는 바로 그 어린 양이 식탁에 앉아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가 아브라함이 찾던 바로 그 어린 양, 유월절 밤에 이스라엘을 구원했던 그 어린 양의 실체임을 선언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외쳤던 말이 바로 이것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우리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은 동물의 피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우리를 위한 어린 양으로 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던 바로 그 사랑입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너의 아들을 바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내가 나의 아들을 바칠 것이기 때문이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의 뼈가 꺾이지 않은 것은 흠없는 유월절 양의 규례를 성취하기 위함이었고, 그가 해질 무렵에 돌아가신 것은 유월절 양을 잡는 바로 그 시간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죄의 빚이 있음을 알려주었고, 모세의 이야기는 대속 제물이 그 빚을 갚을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야기는 그 대속 제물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자신임을 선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어린 양을 바라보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만약 당신이 아직 이 진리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면 예수가 꼭 죽어야만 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다면 이 어린 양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빚이 있으며 누군가는 그 빚을 갚아야만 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절규하셨을 때 그것은 바로 우리의 빚을 대신 갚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아들의 고통에 침묵하심으로 그 값을 치르셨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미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어린 양을 바라보는 것은 당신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것입니다. 첫째, 다른 사람을 향한 태도가 바뀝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 역시 이집트인과 다를 바 없는 죄인이었음을 깨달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정죄할 수 없습니다.
오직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알기에 겸손해지고 다른 이들을 긍휼히 여기게 됩니다. 둘째, 성공과 영광에 대한 가치관이 바뀝니다. 세상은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을 영광이라 말하지만 십자가는 자신을 내어주고 섬기는 것이 진정한 영광임을 보여줍니다. 셋째, 고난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뀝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억울하고 무의미해 보였던 고난, 즉 예수님의 십자가가 가장 위대한 선을 이루었음을 믿을 때 우리는 우리 삶의 고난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자신을 소개했다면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지만 어린 양의 피 아래 피난처를 얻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척박한 광야를 걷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고백도 이와 똑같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았습니다. 비록 이 세상이 광야와 같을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영원한 본향으로 우리를 이끌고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 놀라운 어린 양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께서 죽으셔야만 했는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바라봄으로 다른 사람을 향한 우리의 태도가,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과 고난을 대하는 자세가 완전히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우리가 함께 모여 이 진리를 나눌 때마다 주님의 형상을 더욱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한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깊은 위로와 깨달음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빛을 나누는 이 여정에 계속해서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삶 구석구석에 주님의 은혜가 강물처럼